네, 계속해서 말을 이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나오도록 빼내오셨죠. 해방시키시고 광야 사십 년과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됐습니다. 이미 광야에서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대로 판단의 말씀들 법도로 지켜 행하고 순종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복을 받아 평안롭고 건강하고 또 먹고 사는데 지장 없이 행복하게 살 수 있었어요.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서부터도 불평과 원망이 많았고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보다는 세상 사람들이 그 당시에 가나안 족속들이 섬기고 만들어 놓았던 우상들을 따라가죠. 또 그들뿐만 그 우상들뿐만 아니라 그들의 문화, 풍습들을 좋아하고 따라했어요. 그리고 또 가나안 족속들과 자녀들이 결혼해서도 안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점점 이렇게 가나안 족속들의 그 삶을 누리고 거기에 스며들고 있었다는 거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그렇게 하지는 않았어요. 물론 하나님의 경건한 사람들이 있긴 있었죠. 그러나 전체적으로 볼 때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악한 나쁜 짓을 행하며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그들에게 재판관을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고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셨어요. 그런데 재판관이 죽고 없을 때는 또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죄를 범하고 하나님은 멀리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항상 그들의, 그들을 다스리고 인도하는 지도자가 없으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모습을 보여줬던 거예요. 그것이 사람들의 마음이죠. 누군가 나를 올바른 길로 이끌어 나가면 좋은데 그런 사람이 없으면 이런 일이 오게 될 수밖에 없어요. 지난 시간 우리가 엘리 제사장 이야기들을 나눴지만 엘리 제사장 역시 경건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엘리 제사장이 자기 아들들에 대한 문제를 하나님 앞에 바로 세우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엘리 제사장뿐만 아니라 그 두 아들이 죽었죠. 심지어는 전쟁터 이제 나갔죠. 싸우러 나갔는데 법궤를 어떻게 됐어요? 법궤가 왜 빼앗겼어요? 그래, 명찬이 기억하고 있었네요. 하나님의 이 법궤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상 잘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그 귀한 법궤까지라도 빼앗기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괴롭겠어요.
이 법궤가 저 블레셋 사람들에게 빼앗기고 다시 이제 가지고 돌아오게 되긴 했어요. 간신히 법궤가 이스라엘 백성들로 이제 돌아오게 됐어요. 그래서 아미나답의 집에서 이십 년 동안 잘 이렇게 보관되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던 중에 사무엘이 계속해서 시간이 이렇게 이십 년, 삼십 년 지나가고 있을 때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는 재판관으로, 제사장으로 사무엘이 이렇게 훌륭하게 지도하고 있었어요. 근데 사무엘도요, 나이가 들기 시작을 했어요. 뭐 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 엘리 제사장처럼 이제 나이가 들어서 늙었어요. 이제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사무엘이 어떻게 됐어요? 늙어서 나이가 들었어요. 이제 늙으니까 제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도할 수가 없어요. 사무엘의 사는 그 지역은 라마였거든요. 라마에서 하나님을 섬겼어요. 그래서 이 라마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을 다니면서 순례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도해야 되는데 늙어서 어떻게 할까요? 다닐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힘들, 기력이 없지. 그러니까 사무엘이 낳은 두 아들들이 있었나 봐요. 두 아들 보니까 요엘과 아비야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두 아들들을 이스라엘의 재판관으로 삼았어요. 물론 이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게 아니라 사무엘이 세운 거죠. 아무튼 사무엘이 세워서 두 아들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재판하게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들처럼 사무엘의 두 아들들 역시 잘못했어요. 오늘 보니까 이 절 말씀에 삼 절 말씀에 보니 그들이 어떻게 하고 있었어요? 사무엘이 걸었던 올바른 길들로 가지 않고 옆으로 돌이켰어요. 그러니까 빗나갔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익을 추구하고 뇌물을 취하고 재판을 굳게 했어요. 어떤 이익을 위해서는 올바로 재판을 판사처럼 올바로 나눠야 되잖아요. 잘한 건 잘한 것이고 잘못한 것은 잘못하게 이렇게 재판을 해야 되는데 돈 받고서 올바로 재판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재판관이라고 한다면 오늘날로 표현하면 판사예요. 판사가 옳고 그름을 바르게 판단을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두 아들들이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이미 과거에 그런 일이 있었잖아. 엘리 제사장이 두 아들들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 가문이 어떻게 됐어요? 망했어요. 멸망했어요. 다 죽었잖아. 그리고 후에, 후대에 가서 이제 엘리 제사장 그 가문은 제사장이 될 수 없게 됐어요. 끝나버렸어. 다른 계열의 그 자손들 가운데 제사장이 되어버리게 했단 말이에요. 불쌍하잖아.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일들을 할 수 없게 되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사무엘의 두 아들들 역시 이렇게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지금 큰 문제가 되었어요. 백성들은요, 사무엘이 다스릴 때 얼마나 훌륭하게 다스렸는지, 사무엘이, 사무엘이 다스렸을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섬겼어요. 심지어는요, 미스바에 모여가지고 회개해라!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 이 거짓된 우상들을 다 멸하고 하나님만 섬기자! 이런 말씀을 하니까 백성들이 그 말씀대로 순종을 했어요. 잘한 거잖아. 근데 나이가 들어서 사무엘이 할 수가 없어서 자녀들에게 맡겼더니 점점점 재판을 올바르게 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백성들의 마음이 이제 또 화가 나기 시작을 했어요. 아니, 우리를 제대로 재판을 하고 어, 올바른 길로 인도해 줘야 될 사람들이 이렇게 하고 있으니 사람들이 볼 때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서 사람들이 또 보고 들은 것이 있어. 다른 나라 한번 보자. 다른 나라 딱 살펴보니까 어, 다른 나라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자기들을 다스리는 누가 있을까요? 왕이 있었어요. 와! 어, 우상이 아니라 왕이 있었어요. 그 왕을 통하여 그 백성들을 다스리고 있었단 말이야. 와, 좋게 보이는 거잖아. 우리의 재판관은 어, 이렇게 재판을 옳고 그름을 따져서 그렇게 하지 못하니까 어떻게 하지? 그럼 우리도 우리에게는 누가 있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그래요, 왕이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사무엘에게 찾아갔어요. 사무엘님, 당신들의 아들들이 지금 잘못하고 있어요. 재판을 이렇게 굳게 하고 있고 어, 이익을 추구하고 있는데 이러면 됩니까? 안 되지 않습니까? 지금 이런 문제가 일어났으니 이제 우리는 재판관이 필요 없습니다. 이제 우리에게는 왕이 필요합니다. 다른 민족들도 보니까 왕이 있어가지고 백성들을 다스리는데 어우, 좋아 보입니다. 우리에게 왕을 주십시오. 이런 말을 한 거예요. 사무엘이 이 말을 들을 때 기뻐하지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 이야기를 듣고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는지 오늘 말씀을 하고 있죠. 칠 절 말씀해 보세요. 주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말하는 모든 것에서 그들의 음성을, 음성에 귀를 기울여라. 잘 봐라. 그들이 너를 버리지 아니하고 누구를 버렸다? 나를. 나가 누구예요 지금? 하나님이에요. 자, 그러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할 때 누구를 버렸다? 하나님을 버렸. 이 말이 뭐예요? 그 뒤에 말씀 또 있잖아. 내가 자기들을 통치해야 되는데 이제는 자기들을 통치하는 자들이 하나님이 아니라 누가 있어야 된다는 그 얘기예요. 왕. 그 왕은 누구예요? 사람이잖아.
하나님이 왕으로서 다스려야 되는데 사람이 왕으로 어? 자기들을 다스려야 된다고 하고 있으니 누구를 버린 거라? 하나님을 버린 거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다스리는 게 낫겠어요? 사람이 다스리는 게 낫겠어요? 그렇죠. 하나님은 항상 선하시고 올바르시잖아요. 정직하시고 항상 모든 것이 선하시잖아요. 근데 사람은 어때요? 마음은 항상 바뀌어. 사람들은 마음에 기분 나쁘면 항상 이렇게 나쁘게 할 수가 있어요. 아주 강압적으로 권력으로 사람들을 다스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 세상에 많은 왕들과 지금 이 나라에 뭐 많은 이 온 세계가 대통령이 있어요. 여러분, 이런 권력을 잡으면요, 올바른 것이 눈에 안 보여요. 누가 나를 해하거나 잘못하게 이상한 말을 하면은요, 그 권력을 통해서 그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어? 어? 괴롭히기도 하는 거죠. 사람은 그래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들의 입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이 재판관, 재판관이 올바르게 재판을 해야 되는데 하지 못하니까 이 핑계를 삼아서 이제 우리는 이런 재판관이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다스리는 거 필요 없어요. 자기들이 원하는 무엇이 필요해요? 왕이 필요해요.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요구하고 있었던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람은요, 완벽하지 못해요. 늘 변해요. 사람을 괴롭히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것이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또 말을 합니다. 야, 사무엘에게, 사무엘아, 백성들에게 이 왕에 대해서 그 법에 대해서 너가 그러면 백성들에게 말을 해줘라. 이런 말을 듣고 사무엘이 백성들을 불러다 놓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간략하게 이야기할게요. 우리 안 읽은 십 절부터 그 얘기가 나와요. 사람들아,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려고 할 때 이런 법을 너희들이 세워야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잘 들어봐라. 첫 번째로 뭐냐? 첫 번째로 전쟁터에 너희들이 이제 나가서 싸우게 될 텐데 너희들이 군사가 되어져서 나가서 싸우게 될 거다. 과거에는 하나님께서 나가서 싸우셔서 이기셨는데 이제는 너희들이 어떻게 한다? 직접 나가서 싸워야 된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물론 법궤를 들고 나갈 때 항상 하나님께서 앞서 나가셔서 적군들을, 원수들을 물리치셨거든요. 근데 이제는 왕을 세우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기들이 나가서 싸워야 돼. 그래서 전쟁터에 너희들은 나가게 될 거다. 두 번째로 이제 이 나라가 세워지면, 왕국이 세워지게 되어지면 세금을 내야 돼.
그럼 왕을 세우고 왕의 신하들도 있을 거 아니야. 종들이 있을 거 아니야. 왕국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돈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그런 돈을 누가 내야 돼? 어, 백성들이 다 내야 돼. 그래서 세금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대한민국에 우리가 살고 있죠. 우리 친구들은 아직 모르지만 부모님들은 열심히 돈을 벌지만 그 돈을 번 것 중에서 세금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가 운영되는 것처럼 이 하나님께서는 그런 규율을 이런 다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죠. 세금도 내야 돼. 그리고 너희들이 씨를 뿌려서 수확물을 거두, 거두게 되어지면 그것을 가지고 바쳐야 돼. 왕한테 갖다 바쳐야 돼. 그래야 그 종들도 먹고 살지, 신하들도 먹고 살지. 그리고 또 전쟁터에 나가려면 무기도 만들어야 된다. 와, 해야 될 게 너무도 많네. 또 왕국에서 뭐 종들이 있지만 날마다 먹고 살아야 되잖아. 음식도 있어야 되잖아. 그걸 요리할 수 있는 누가 필요할까? 요리사도 필요해. 어휴, 한두 가지가 아니네. 그리고 너희들 좋은 것도 있으면 신하들에게도 갖다 바쳐야 돼. 너희들 가운데 또 종들이 돼야 돼. 와, 이런 말씀들을 쭉 해주니까 사람들이 듣고서 뭐라 그랬을까? <laughs> 에이, 이런 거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런 건 나중 문제고 지금 당장 우리에게 누구를 달라? 왕을 달라. 이런 말도 귀에 또 안 들어와. 그런 거도 아이고 귀찮아. 그런 거 다 필요 없어. 당장 왕을 주세요. 왕을 주세요. 사람들의 마음이 왜 이렇게 강팍한지 몰라요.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것도 싫어하고 하나님께서 뭔가 말씀해 줬는데도 불구하고 듣기 싫어요. 당장 우리에게 필요한 거 주세요. 우리 친구들 그렇잖아요. 어디 마트에 가면은 엄마 아빠 나 이거 사줘, 이거 사줘. 어떤 친구는요 그거 사줄 때까지 그 앞에서 안 떠나. 혹시 우리 친구들 그래요? 오, 안 그래요? 어, 그거 착하다. 근데 어떤 친구들은 그래. 욕심이 빠져가지고 자기 생각에 아무 생각도 안 나. 당장 이거 장난감 지나가다 보면은 멋진 로봇도 보이고 인형도 보이잖아. 엄마 아빠 나 이거 사줘. 안 사주면 막 떼쓰고 울어. 하, 그런 친구들이 있어 없어? 우리 친구들은 안 그래요? 야, 착하다. 그래요. 그러면 안 되죠. 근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어린아이들처럼 막 그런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우리에게 당장 왕을 주세요. 이런 식으로 한번 표현해 볼까요? 우리 <laughs> 시작. 아니, 우리에게 당장 왕을 주세요 해봐요. 시작. 뭐야? <laughs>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랬어요. 고집이 세고 마음이 강팍하고 너무도 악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이 없어. 세상에 이렇게 스며들다 보니까 마음이 빼앗기게 된 거죠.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아야 될까요?
생각해 보세요.
믿음.
어, 믿음? <laughs> 갑자기 왜 믿음이 나왔을까? 자, 보세요. 목사님 이야기할게요. 자, 보세요. 하나님께서는요, 이 세상에 많은 민족도 족속들이 있었어요. 그 중에 이스라엘을 선택하셨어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야곱을 통해서 열두 아들들이 나왔죠. 열두 아들들을 통해서 이집트에서 많은 사람들이 번성하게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택했다. 내가 너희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이 왕국을 세워나가겠다. 그런 계획을 세우셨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 앞에 특별한 백성이었어요. 다른 민족들과 구별되는 택한 백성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민족들과 섞이면 안 돼. 결혼해서도 안 돼. 그들의 문화 풍습도 따르면 안 돼. 그들의 우상도 섬기면 안 돼. 너희는 내가 택한 특별한 백성이야. 나만을 위해서 구별된 백성이 돼야 돼. 이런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어때요? 그 말씀을 거부하고 네, 불순종하고 가나안 족속들이 다른 민족들이 했던 것들을 그대로 따라했다는 거예요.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물론 사람들인지라 재판관이 잘못할 수도 있어. 실수할 수도 있어. 그러면 바로 잡아야지. 하나님께 기도해야지. 하나님, 우리가 바르게 살 수 있는 길이 무엇입니까? 알려주십시오. 그래야 되잖아. 근데 그런 게 당장 그런 말, 마음도 없어. 우리에게 당장 왕을 주세요. 사람이 다스리기를 원합니다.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또 하나는요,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스려야 되는데 누가 다스리기를 원하고 있어요?
왕.
왕, 사람이. 여러분 보세요. 그러면 지금 우리 친구들을 누가 다스려야 돼요? 엄마 아빠가 다스려야 돼요? 목사님이 다스려야 돼요? 물론 그건 틀린 말은 아니야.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말씀으로 다스려줘야지. 그래야 우리 친구들이 올바른 길로 갈 수가 있어요. 오늘 이때는요, 올바른 재판관이 없었잖아. 그러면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다스리기를 원하셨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들이 살려고 했어야 되잖아. 그렇지 않았다는 게 문제인 거죠. 지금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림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다스리셔서 우리 친구들을 올바른 길을 인도하시고 또 올바른 길을 그 가운데 세워주셔서 쓰임 받아야 되잖아요. 훌륭한 사람으로 세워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요, 마귀가 다스리는 사람이 되어져서요, 어디를 가든지 나쁜 짓을 하는 거야. 해악을 일으키는 사람이에요. 악을 일으켜서 많은 사람들을 시험에 들게 하고 고통을 주고 괴롭히고 그런 사람이 있어요. 마귀가 다스리는 사람은 그러한 길을 가는 거예요. 선하지가 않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사람은 항상 정직하고 올바른 길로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는 사람들이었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쉽게, 예? 헌, 여러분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러분 신발을 달면 다 닳아서 오래 신다 보니까 신발이 닳아서 그럼 그 신발을 어떻게 해요? 어? 다 닳은 신발은 어떻게 해요? 이제 못 신게 됐으니까. 그렇지, 버리잖아. <laughs> 헌식작 버리듯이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버렸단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무슨 물건이야? 하나님은 이런, 이런 물건을, 아이, 다 썼으니까 이거 버려야지, 이렇게 내팽개치는 거야? 어떻게 하나님을 그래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신인데, 하나님인데, 주이신데, 어떻게 그 하나님을 버릴 수가 있어? 에? 우리는 신발을 뭐 오래 쓰면은 닳아버렸으면 버릴 수도 있어요. 하나님은 그럴 수가 없어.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원하신, 그렇게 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어떻게 버려요? 그럼 또 다른 말로 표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 버릴 거예요? 그런 못된 자녀들이 어디 있어요? 십 계명에 우리 공부했지만 다섯 계명, 오 번, 다섯 번째 계명이 뭐였어요? 명령. 내 부모를 에이, 공경하라. 공경하라. 부모님을 섬겨야지. 공경해야지. 이제 우리 친구들이 나이가 들었어요. 스무 살, 서른 살 됐는데 이제 난 내가 할 수 있는 거 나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부모님을 떠나. 떠나면서 나 이제 부모님 필요 없어요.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나를 낳게 해주신 부모님인데 공경해야지. 나이가 들어서 부모님이 나이가 불어서 들어가시고 제대로 볼 수가 없고 걷지도 못하고 이렇게 침대에 이불에 누워 있어. 그러면 아유, 우리 엄마 아빠 왜 이렇게 이제 그러지? 나쁜 마음을 가져서 아이고 이제 나이가 들었으니까 빨리 죽으셔야 되겠네. 이런 말을 생각, 이런 생각 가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 이렇게 나쁜 마음을 가진 사람도 있어.
목사님 무슨, 무엇을 이야기하려고 하냐면 이렇게 나쁜 마음을 가지고 버린다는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되는 거죠. 소중한 건데 하물며 우리 하나님을 어떻게 버릴 수가 있어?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을 버리고 누구를? 그렇죠. 사람을 왕으로 삼으려고. 우리 친구들 하나님 버릴 거야? 무슨 일이 일어나도? 그래요. 뭐 전쟁 일어나든 지진 일어나든 하나님을 버리면 안 되지. 그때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 불러야지. 불러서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사랑합니다. 나와 함께 해주세요. 그렇게 해야죠. 하나님을 버리지 마세요. 자, 옆 사람 쳐다보고 하나님을 버리지 말자. 그렇죠. 사람은 그럴 수 있지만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백성 절대 안 버려요. 사람은 마음이 변해서 하나님을 버릴 수 있지만 하나님을 절대 안 버린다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안 버리셔요. 우리 친구들 끝까지 함께 할 겁니다. 그 귀하신 하나님을 모시고 주님만을 섬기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어요.